진짜 좋아하는 미드가 하나 있는데 프리즌 브레이크 교도소 안에 막 서열 있잖아요.
네.
그런 게 있어요? 인정해줘요, 막 교도관들이?
아, 인정은 안 해주죠.
안 해주고.
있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. 바로 제재를 하죠.
프리즌 브레이크 보면은 막 자기 막 부하처럼 데리고 다니잖아.
네. 아, 아, 그런 건 없어요.
그런 거는 없고. 아, 만약 같은 조직에 있는 애들이 들어와 있을 수 있잖아.
네.
두목하고 부하고 먼저 가십시오 형님 이러면서 막 챙겨주는 거 이런 거 없어?
네. 네, 네. 없어요.
진짜로?
네.
형님부터 못 하나 더 쓰세요 막 이러면서 망치 하나 드릴까요? 이런 거 없어요?
<laughs> 망치.
아, 목수들 있다며. 아, 목수들은 좀 흉기가 많겠다.
아, 아, 많죠. 톱, 뭐 망치.
톱 있잖아.
이거 엄청 많죠.
막 영화 보면 막 그러잖아.
예.
막 쓸어버릴까 막 이러잖아.
<laughs> 도구 같은 경우에는 교도관들이 다 관리를 해요.
관리.
하나하나 숫자 세고 검신이라고 하거든요.
아, 네, 몸을.
이제 출력하고 사동 들어갈 때 다 이렇게 몸을 네.
어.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이제 일하면서 막 빡 돌아갖고 막 할 수도 있잖아.
어, 수용자들도 알아요. 이거를 들고 싸우면 징벌이 커진다라는 거 알아요.
아, 선수들이니까.
아, 그래서 싸울 때도 내려놓고 싸운다.
아, 내.